네, 딸아이가 물건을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밝은 오후입니다. 지금 저희 딸과 같이 딸아이 쇼핑을 같이 가거든요. Happy New Year 쇼핑 드레스를 지금 사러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저희들이 구경시켜 줄게요. 진짜 칼슘 보충을 충분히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바이타민 D가 건강에 아주 좋잖아요. 햇빛이 있어서. 근데 워싱턴주에 사는 친구들 말 들어보니까 겨울에는 그쪽에 좀 춥잖아요. 비도 많이 오고 그쪽은 1년 내내 비가 오고 또 눈도 오고 그러니까 겨울에. 그래서 영양 보충을 하기 위해서 항상 바이타민 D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 캘리포니아주에서 축복받는 거는 이제 장점적인 축복받는 장점의 하나는 저희들이 바이타민 D 영양제를 먹지 않아도 된다는 거. 왜냐면 햇빛이 항상 쨍쨍 비치니까요. 그 대신 이제 단점은 햇빛이 많은 반면에 이제 사계절이 뚜렷하지가 않고 그냥 계속 따뜻하고 약간 쌀쌀한 한국의 가을 날씨 그 정도 됐거든요, 겨울에는. 그래서 비도 가끔씩 1년에 손가락으로 5번 손가락 꼽을 만하게 비가 적게 오고, 그리고 산불 같은 거 많이 일어나고요. 캘리포니아 아무래도 드라이 하니까. 또 눈도 볼 수 없고 그런 단점이 있어요. <laughs> Alice, where we are going to run now?
We're going to go to a boutique that is in Long Beach.
Yeah. So that store is one of your favorite store?
Yeah, sure. <laughs> In Long Beach.
<laughs> 그래서 지금 딸아이가 좋아하는 가게에 먼저 들리고요.
Yeah.
또 두 번째로는 이제 노스트롬 랙이라는 백화점에 갈 예정이에요. 노스트롬 랙은 노스트롬이라는 큰 대형 백화점이 있는데 그 백화점의 밑에 있는 중소 백화점이거든요. 그러니까 큰 백화점에서 내려온 물건을 이제 그 노스트롬 랙이라는 곳에서 이제 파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길 이제 건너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I need to move fast.
지금 이제 밖에 걸려 있는 지금 옷들을 쭉 지금 보고 있어요. 여기 이쪽 거리가 거의 다 빈티지 스타일 거리예요. 이제 그 옆에 이제 이웃도도 있고 여기 옆에 또 옷이 디스플레이 되어 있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보시면은 어떤 스타일, 주얼리도 있고 그러네요. 이제 안에 가게가 있고 이름이 프리즘이라는 보틱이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촛불이라든지 이렇게 쿠션 같은 거, 그리고 body wash, body cream, 이게 손에 hand soap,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쭉 보세요. 저희 딸아이가 좋아하는 가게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굼바차라고 이제 여기 팔네요. 음료수도. 여기 위에 디스플레이 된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요리 책도 있네요. <laughs> 저쪽에는 이제 fitting room이 있네요. 옆에, 줄 옆에. <laughs> 여기 있는 드레스는 굉장히 좀 히피한 스타일이죠. 소파 또 팔고 있네요. 예. 열심히 옷을 좀 보고 있네요. 요새 지금 딸아이가 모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모자를 잘 쳐다보고 있네요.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런 스타일, 빈티지 스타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한번 보세요. 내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오, nice, Alice. Yeah, nice color. Yeah. 제가 딸한테 여기 아주 그 dark한 네이비 그 팬츠에다가 위에 그 살결, 우리 피부 살결 비슷한 아주 진한 살결 그 블라우스 한번 이렇게 조합해서 입어보라고 하는데 딸아이가 엄마 말을 들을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쇼핑하기 편하게 나와 있는 게 있네요. 간단하게 그 가방 속에 두고 다니면서 이제 쇼핑할 때 꺼내서 이제 쇼핑한 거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색깔이 여러 종류가 여기에 있네요. 근데 pretty, the color? Very pretty.
Yes, this is a very
Yeah.
nice sweater.
Yeah.
I'm not sure if I want to buy it, but
Yeah, very pretty. Nearly good on you. 지금 큰딸아이가 계산하고 있네요. 오늘 산 거는 검정 바지를 사고 있네요. 앨리스? 오늘은 저희 딸아이와 프리즘이라는 그 의상실에서 비디오를 촬영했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또 만나봬요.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